네, 안녕하세요. 사일삼공 바이크 네모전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배워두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비엠엑스 정비 꿀팁 두 가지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잘 풀리지 않는 stem top bolt 때문에 고생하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아주 간단하게 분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종종 이 stem top bolt죠. 포크와 연결되어 있는, 정확하게는 컴프레션 볼트라고 하는데요. 잘 안 풀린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요 안쪽에 육각이 들어가는 구멍이 네, 파손된 경우는 더 돌리기가 힘든 상태가 되겠죠. 자, 이런 경우에는요, 우선 요 틈새에 뭐 더블유디 사십이면은 가장 좋고요. 다른 오일 종류도 괜찮습니다. 네, 요 정도만 뿌려주시면 되고요. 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하면 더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top bolt를 풀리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시고요. 일단 스템 옆에 고정 볼트를 느슨하게 풀어주는 게 먼저입니다. 자, 반대쪽도 네, 느슨하게 풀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공구를 끼워주고요. 어, 유격이 너무 많이 생긴 상태라고 하더라도 공구는 일단 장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긴 육각렌치를 밑으로 누르면서 네, 돌리면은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포인트는 바퀴를 다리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는 핸들을 잡아주는 겁니다. 핸들과 공구를 함께 돌려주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핸들과 함께 공구를 돌리면은 네, 탑볼트가 네, 쉽게 분리가 될 겁니다. 간단하죠? 자, 핸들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같이 돌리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탑볼트는 네, 어찌어찌해서 이제 분리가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됐겠죠. 자, 근데 이 스템 자체가 이 포크에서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을 플라스틱 망치로 뭐 치는 방법도 있긴 한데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요, 다른 방법으로 푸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특히 이 스템을 너무 과도하게 육각렌치로 조여서 소위 말하는 짱짱하게 조립을 한다고 하기 위해서 네, 이걸 너무 과도한 토크로 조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스템 뒷부분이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포크를 계속 잡아주는 상태가 되죠. 네, 볼트를 풀러도요. 자, 이런 경우에는 아주 신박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요, 볼트를 어, 스템에서 완전히 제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방법은요, 어, 스템 이 볼트가 관통형이죠. 자, 이런 반대쪽에도 관통이 돼서 볼트를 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스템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일단 이 볼트를 완전히 분리해 주시고요. 두 개 다. 자, 완전히 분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스템 공간이 이제 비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자, 요런 와셔를 하나 넣어줍니다. 네. 뭐 와셔는 강한 스틸 재질로 된 것이면은 네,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가끔 저는 급할 때 동전으로 하는 경우도 예, 있었죠. 자, 와셔를 넣은 상태에서 원래 스템 볼트가 들어가는 위치가 이쪽이라면요, 반대쪽에 넣어줍니다. 반대쪽도 나사선이 나온 상태라면은요, 네, 이렇게 볼트가 들어갈 거고요. 조이다 보면은 이 볼트가 와셔에 닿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볼트를 조여주는 거예요. 자, 볼트를 조여주면 어떤 상태가 되냐면요, 이 볼트가 와셔를 밀면서 스템 가운데 공간을 넓혀주는 네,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네, 스템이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힘들이지 않고요. 자, 원상복귀는 어렵지 않겠죠. 네, 볼트를 풀고 네, 와셔를 제거를 하면 됩니다. 자, 이 방법을 사용하면은 네, 고착된 스템도 간단하게 포크와 분리를 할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